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 대선 후보자들 중 지난날의 잘못된 행동으로 가장 시끄러운, 그러나 여론조사 일, 이위를 다투고 계신 현재 경기도지사이시면서 이십 대 대통령 출마를 위한 민주당 경선에 참여하고 계신 이재명 지사님의 과거 행동들이 사주에 있는 어떤 기운 때문에 일어났을까 하는 점을 이재명 지사님의 사주를 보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지사님은 대통령 출마 예정자들 중 대표적인 흙수저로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 십 년이 넘게 성남시장을 거쳐 경기도지사를 하고 계시고, 현재는 대통령 후보 지지율 일, 이위를 다투는 분으로 참으로 대단하신 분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지사님의 지난 세월을 보면 참으로 시끄럽다 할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이천삼 년부터 이천사 년에 걸쳐 검사 사칭, 음주운전, 공공기물 파손, 특수공무집행 방해로 전과 기록이 생겼고, 이천칠 년에는 김부선 씨 스캔들, 이천십이 년에는 형님인 이재선 씨 정신병원 강제 입원 시도, 이천십사 년에는 형수 욕설 파문, 이천십오 년에는 성남에프씨 후원금 논란, 경선 중에 있었던 기본 시리즈 공약과 말 실수들, 황교익 씨 경기도 관광공사 사장 내정 등 사건들이 많은데 이러한 일들이 왜 생겼는지, 그리고 앞으로 대통령 선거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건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지사님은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출생을 하셨습니다. 갑진년 병자월 을사일이 되는데요. 을사일주는 뱀이 잔디에 놓여있는 형상으로 뱀이 숲속에 있어야 주변의, 주변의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 경계심이 강하고 남을 믿지 못하는 기운이 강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자신이 누군가에게 노출되어 있다는 생각 때문에 강한 자나 이 사람에게는 매우 공손하고 예의가 깍듯하기는 하나 자신이 공격을 받는다고 생각이 들면 폭력적인 경우가 종종 있는 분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사주 원국을 보면 관성이 하나도 없고 월주 병화와 일주 사화가 상관으로 선명성과 하극상이 강해 다른 사람 밑에서는 일하기 상당히 힘들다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주 원국의 진사의 천라지망살을 가지고 출생하셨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언행에 말과 행동에 실수가 많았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주 원국에서 보여지는 이재명 지사님의 성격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고 그동안 벌어졌던 사고, 사건들이 있었을 때 사주의 기운을 보면 검사 사칭, 음주운전, 공공기물 파손 및 공무집행 방해가 있었던 이천삼 년, 이천사 년을 보면 사십 세, 사십일 세로 삼십오 세부터 사십사 세까지 영향을 받는 경진대운으로 사주 원국의 진사, 천라지망살에 대운의 진이 사주 원국의 진사와 동착되어 폭력적인 기운인 진진자영살에 두 개의 천라지망살이 들어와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하신 것 같고요. 김부선씨 스캔들이 있었던 이천칠 년은 사십사 세 정해년으로 경진 십 년 대운이 끝나는 마지막 해로 진진자영살에 두 개의 천라지망살, 두 개의 진해 원진 귀문살, 사해 상충살이라는 음양오행의 기운이 상당히 안 좋았었는데 해서는 안 될 행동으로 지금까지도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형님이신 이재선 씨 강제 입원이 있었던 해는 이천십이 년으로 이재명 지사님이 사십구 세 되시는 임진년이고 십 년 대운은 신사대운으로 진진자형살 두 개와 진사천라지망살이 세 개가 형성되며 형제궁이 병임 천간충이 되고 본인을 나타내는 을목이 대운의 신금, 신금과 을신충으로 빙의 현상이 나타나는 천간충으로 해서는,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하신 것 같고요. 형수 욕설 사건이 있던 해는 이천십사 년으로 진사의 천라지망살이 두 개와 빙의 현상을 동반한 을신충의 기운이 있으면서 형제궁이 자수와 해운의 오화가 상충살로 들어옴으로 해서 성남시장이라는 공직자 신분임에도 형수에게, 형수에게 물불을 가리지 않는 차마 듣기도 민망할 정도의 욕설을 하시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성남에프씨 후원금 논란 역시 이천십오 년으로 대운과 사주 원국이 을신충과 천라지망살 두 개의 해운이 을미년으로 미토가 자미원진살로 들어오고 빙의 현상을 동반한 을신충이 이렇게 두 개가 더 들어옵니다. 부적절한 행동을 하셨, 하셨는지는 현재 경찰 수사, 수사 중으로 조만간 밝혀질 것이지만 이때 역시, <clears throat> 이때 역시 음양오행의 기운은 좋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은 이재명 지사님이 오십오 세가 되시면서 십 년 동안 해서는 안 될 판단과 말과 행동을 하게 한 천라지망살의 흉살과 을신충의 빙의 현상의 기운이 물러가고 임오 대운이 들어오는데 형제궁의 병화와 대운의 임수가 병임충이고 형제궁의 자수와 대운의 오화가 상충살로서 형제들과의 갈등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천십팔 년은 무술년으로 우여곡절 끝에 도지사에 당선이 되시는데 이때 치명적인 실수를 하시게 됩니다.
김부선 씨를 허언증 환자로 몰아 김부선 씨와 딸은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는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본래 천라지망살에 일어난 잘못된 행동들은 두고두고 후회할 일을 만드는데 당선 이후에 잘 구슬러서 덮고 가셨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하신 것이 지금까지 토론을 할 때마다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보여지는데, 십 년 대운의 천라지망살에 동착되고 빙의 현상을 동반한 을신충의 신금충의 기운은 물러갔으나 민주당 경선이 시작된 이후 말 실수하신 걸 보면 여배우 스캔들 관련 질문에 바지를 한 번 더 내릴까요? 기본소득 질문엔 본인의 일 호 고향이 공약이 아니라 아니다 라고 하는 바람에 다른 후보자들로부터 집중 공격을 받기도 했는데요. 사실 기본소득은 경선 전부터 이재명 지사님이 귀가 따갑도록 하신 말씀인데 마치 일 호 공약이 아니기 때문에 질문 대상이 아니다라는 답변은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그리고 황교익 씨 경기관광공사 사장 내정, 쿠팡 화재 사건 당시 황교익 씨와 떡볶이 먹방 촬영하신 일 등 물론 도지사로서 화재, 화재 진압에 대한 지시는 차질 없이 했다고 보여지기는 하나, 중요한 것은 사람이 죽고 화재 진압을 하느라 소방관들이 화염 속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데 먹방 촬영하신 것도 문제지만 촬영하시면서 즐겁게 웃고 있는 모습은 이재명 지사님의 이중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실수였다 보여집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민주당 대통령 후보를 정하는 의뢰, 올해 이재명 지사님의 사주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으로 해운의 신금이 본인을 가리키는 을목과 충을 일으킴으로 빙의의 기운이 들어올 수 있고 천라지망살이 사주 원국에 놓여 있어서 토론을 하시든지 공약 발표를 하실 때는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현재는 여론조사 지지율 일, 이로 인기가 있으시나 조심하시지 않으면 민주당 내에서도 낙마하실 수 있습니다. 워낙 지지율이 높으셔서 낙마하실 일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혹시 낙마를 하신다면 이재명 지사님의 사주의 흐름을 볼 때 탈당을 하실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사주 구조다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당선까지는 아직 긴 시간이 남았고 삼십오 세부터 오십삼 세까지 무려 이십 년 동안 있었던 그것도 흉살 중에 최고의 흉살인 천라지망살과 빙의 현상을 동반한 천간충으로 인한 많은 사건들의 파고를 넘으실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대통령 선거의 내부, 네거티브는 없는 것도 만들어 공격을 하는데 있는 것들을 가지고 만들기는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이미 이재명 지사님이 낙선하실 거란 낙선 방송을 얼마 전에 한 바가 있지만 그래도 민주당 경선을 통과해 후보가 되신다면 큰 걸림돌 하나가 있습니다. 본래 천라지망살이 들어왔을 때 잘못한 행동을 풀고 가지 않으면 후일에 큰 낭패를 본다는 게 정설입니다. 실제로 현재 낭패를 보고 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율 일, 이를, 일, 이를 넘나들고 계시는 것을 보면 대단한 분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형수 욕설, 여배우 스캔들 등 안 좋은 내용들이 유튜브에 도배가 되어 있기는 하나 그래도 생각보다는 유튜브를 보지 않는 사람이 더 많다는 사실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만일 형수님이 욕설이 된, 욕설이 녹음된 것을 가지고 기자회견을 한다든지 보수 성향의 방송에 출연한다면 전 국민이 알게 될 거고 녹음 내용까지 알게 된다면 과연 대통령이 되실 수 있을까요? 판단은 시청자분들의 몫으로 돌리고 이재명 지사님의 사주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